아, 근데 오늘 포메이션이 브라질 되게 특이하긴 한데, 이게 나 그것보다 히샬리송 선발을 예상했던 게 원톱이 있을 줄 알았는데 톱이 없고, 파케타가 주전으로 안 나온 것도 신기하고, 그러니까 이게 넘버 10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4-2-2-2인 건지 뭔지를 모르겠어요.
다 나올 줄 몰랐어요.
대한민국이 턴오버가 좀 자주 나온다. 공격권을 자꾸 자주 상실하네요. 물론 당연히 강팀과의 경기다 보니까 어쩔 수 없긴 한데 비도 오고 그래서 아마 패스가 더 튀고 앞으로 나가고 이게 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와!
야, 이거는
와! 에스테방! 대한민국 수비가 방금 너무 처참했던 게 에스테방 침투 하나 아무도 못 막아가지고 다 뚫려버리고. 근데 제가 에스테방 좋아하긴 하니까 칭찬하자면 진짜 개잘했다 이거. 침투 지렸다. 에스테방이 지금 키퍼 정면을 노렸는데 시야 이거 오게 되면은 키퍼가 좀 막기 힘들어하거든요, 1대1 상황에서.
아, 잘했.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걸 이용해서 찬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방금 골 장면에서 공격 상황 나오는 장면들이 너무 허무했던 것 같은데.
그쵸. 그 공격 직전에 공 이렇게 올라갈 때가 너무 쉽게 올라가.
볼 뺏기는 것도 이상하고 공격 전개 시에도 억제가 아예 안 되고 대한민국 쪽에서. 야, 이거 진짜 실망스럽긴 하다 이렇게 하면. 잠깐만. 와!
아, 이거는 아, 오비입니다.
아, 와, 내 옵사이드인데. 야, 이거 진짜 너무,
야, 이거 근데 너무 위험하다. 오비라서 망정이지.
아, 이게 옵사이드가 컨트롤이 좀 잘 돼서 다행인 거지 대한민국 입장에서.
아니, 근데 너무 예쁘게 올렸다.
이게 너무 예쁘게 잘 올렸고, 이거 낙하 지점이 딱 떨어지니까 대한민국 쪽에서 억제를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아예 키퍼가 어떻게 나오기도 애매했던 거리였고 정확하게 머리에 딱 떨어지는 크로스가 구사가 되면서 헤더가 들어간 거라.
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뭔 호러쇼지 이거 진짜?
정신 차려. 뭐야.
미끄러지고 뭐 트래핑 미스나고 골문 앞에서 골 먹힐 뻔하고 난리 났습니다. 이거 완전. 패스가 사실 이거 조현우가 받기 되게 힘든 패스이긴 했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주면 어떡해.
또 마침 또 조현우가 발밑이 아쉬우니까. 아니 이거 난리 났다. 또 턴오버 나오고 아래에 좀 끝인데 여기서 호드리고 슛!
아, 뭐 어떻게 할래? 뭐 어떻게 할 건데? 아, 이거 완전 아, 이 방금 상황 말이 안 되는데?
와 씨. 방금은 제 생각에는 슈팅이 호드리고 좀만 잘 찼으면 이거 무조건 들어가는 거였고, 상황 자체가 너무 아찔했어.
아, 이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 슈팅 퀄리티 때문에 살짝 안 들어간 거지 이게 호드리고가 좀 아쉬웠기 때문에. 근데 위치 선정 자체가 너무 좋았고 이거는 뭐 와.
어,
대한민국이 지금 20분밖에 안 됐는데 노출한 실점 위험 찬스가 몇 개인지를 모르겠네. 한 4-5개 되는 것 같은데 거의. 아이고 뒷공간 털렸고 패스.
아, 아, 와, 김민재.
와, 이거 김민재 아니어서 또 먹히는 거였어. 지금 방금 김주성이 1대2가 걸리긴 했지만 에스타반과 쿠냐 사이에서 그 어떤 영향도 행사를 못했고, 그리고 안으로 패스가 들어왔을 때 비니시우스 다 놓치고 있었어요. 이거 김민재 아니어서 큰일 날 뻔했어. 백힐이면 들어가는 거였어 저거.
응.
호드리고? 와!
방금 스텝 어떻게든 쪼개가지고 억지로 감차각 만들어서 넣었거든요? 대한민국 그냥 진짜 뭐 수비수들이 뭐 할 줄 아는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예. 그냥 멀뚱멀뚱 서 있는다라는 체감만 받아. 진짜 아마추어처럼 말하면 처참합니다 진짜.
어느 정도 못 붙는 느낌이야, 아예 가까이.
그러니까 뭘 하려는지는 알겠는데 어떻게 성과가 하나도 없냐. 뭐 이강인이 두세 명 상대로 볼 소유 잘해갖고 넘겨줘도 그 템포 못 살리잖아 지금. 아 근데 진짜 자존심 존나 상하는 게 이거 전반전 진짜 귀한 기회잖아요. 브라질 1군하고 맞붙을 기회. 안첼로티 감독은 뺄 거란 말이에요 주전 자원들. 그런 식으로 갈 텐데 그럼 이 귀한 전반전을 다 날려먹는 거잖아.
그래, 1군이랑 완전 쫙 붙을 기회가 지금 전반이었는데.
예. 얼마나 좋은 기회인데 이게.
아, 이러면 안 되죠? 이런 실수는 하면 안 되죠?
아이고 에스테방, 아이고 저 쌍놈 새끼 저거 골 넣었네. 아이고. 야 이거 진짜
야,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다.
솔직히 기분 나빠요.
<laughs>
아, 왜냐면 이거 에스테반 잘한 플레이 맞고 첼시 팬으로서 뭐 뿌듯할 수는 있겠지만 근데 그건 별개고 지금 여기서 김민재가 한 턴오버 상황이 와 이거 진짜 아니지.
저러시면 안 되죠. 아, 전반전 괜찮아서 믿었는데.
진짜 수준이 아쉬운 실수인데 이거는 너무. 김민재가 오늘 총대를 매다가 무너져 버렸다. 얼씨구. 와 와 와 와 와 와
야, 수비 미친. 오픈이죠.
호드리고 슛!
아니, 그러니까 이건 레알이고 첼시고 이거 답이 없잖아. 이런 경기를 보고 싶진 않았어요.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예, 뭐 그쵸.
우리도 좀 한두 골 넣고 저 둘이 맞붙는 장면을 보다니 이런 걸 보고 싶었던 거지 우리도.
그러니까 지금 이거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브라질 초청에 30억을 쓰고 그냥 얘네가 양악쇼 하는 거 지금 관람 비용 낸 거예요. 와서 콘서트 해주세요. 그거예요, 그거. 진짜. 왜 쟤네를 위한 무대가 만들어졌냐고. 물론 쟤네가 잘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지. <laughs> 냉정하게 비니시우스랑 호드리구나 우리 지금 좋아하는 선수들 있잖아요. 에스테방.
아, 그죠.
이런 선수들에 관해서 평가도 솔직히 좋게 못할 것 같아요. 잘한 건 맞는데 근데 이게 대한민국이 너무 수준 낮게 대응을 해버리니까 얘네가 진짜 뭐 진짜 실력 괜찮은 국대랑 상대했을 때도 이 정도가 나올지를 모르겠어. 브라질의 이 전력 평가가 냉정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을 정도로 평가가 힘들어요. 지금 스파링 상대가 너무 못 따라오기 때문에 수준을.
그래서 좀 자존심 상해요 지금.
진짜 무슨 고딩이랑 축구하는 것 같아. 야, 손흥민, 이재성, 김민재 빠지고요.
야, 끝났는데?
오현규, 김진규, 박진섭 들어갑니다. 경기 던졌다 이거. 아 물론 평가전이라서 사실 이겨야 된다라는 그게 좀 적을 수는 있는데
아, 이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너무 던지는 느낌이잖아요.
이거 뭔 실험이야. 서렌이야 서렌. 와 끝났다. 비니시우스.
아, 비니시우스 1대1 상황이죠.
와 넣었다 이거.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와 씨.
그냥 갖고 논다.
갖고 놀잖아요. 봐봐. 레전드.
쿠냐, 비니시우스, 기마랑이스 각 소속팀에서 혹사를 당하고 있는 선수들 다 빼줬죠. 야, 진짜 뭐 하지도 못하고 끝나네. 자, 일단 경기 끝났고 5대 0이고요. 지금 대한민국이 카타르 월드컵 끝나고 나서 가장 비싼 초청 비용을 써가지고 만든 경기가 브라질전인데 스코어는 여기 보시다시피 5대 0이 나왔고요. 지금 관중들은 직관 간 사람들은 5대 0이란 결과표도 처참하지만 마침 비도 오고 그러니까 습도 엄청나고 해가지고 빠지는데 시간 진짜 많이 걸릴 텐데, 와, 이거 진짜 이거 직관 간 사람들 너무 불쌍하고요. 그냥 양악당했죠 완전.
네, 완전 양악당했죠. 손을 써보지도 못하고 졌다. 공을 잡고 있었냐? 아니고. 내용이 좋았냐? 그것도 아니고.
계속 밀렸고 찬스 못 만들었고 완벽한 득점 기회도 하나도 없었고 유효 슈팅도 그냥 뭐 한 붙여본 거, 그냥 한번 때려본 거 무리하게 그런 거 해서 2개 기록됐나요? 축구라는 스포츠를 보면서 뭔가 이거 혹시 들어가나 싶은 찬스? 그거 하나도 없었고 브라질은 오히려 그게 너무 많았고 갖고 놀았거든요. 완전 그냥 긴장한 티가 한 30분부터는 아예 안 났어요. 20분에서.
각 팀의 선수들이 또 있었잖아요. 응원하고 있는 클럽들의 선수들이 또 있다 보니까 그들의 특징들이 알잖아요, 우리는. 비니시우스 아예 갖고 놀더라고요.
마지막 골 장면 때도 진짜 너무 여유로웠어요. 긴장한 티가 한 개도 안 나고 그냥 여유롭게 쓱쓱쓱 제끼면서 언제 슈팅 때릴까 고민하는 정도만 보이는 거? 그러다가 그냥 그 마치 로벤이 카시아스 상대로 옛날에 브라질 월드컵 때 저런 식으로 넣은 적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넣은 골로 보였다는 거는 진짜 엄청 쉬운 상대로 보였겠구나.
음. 음.
굴욕적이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초청 비용이 되게 비쌌잖아요. 가성비 대단하다.
음.
진짜 초청시켜가지고 그냥 공연만 봤다.
아, 진짜 너무 비싼 삼바 공연이었거든요.
삼바 공연, 삼바 축제 구경. 예. 아, 눈높이가 올라간 것도 사실이긴 하겠지만, 왜냐 그동안 또 잘한 게 있으니까. 그동안도 아니지. 지난 9월 A매치 두 경기 올라가죠. 기대치가 워낙 낮았는데 갑자기 좋은 걸 보여줘 버리니까. 그렇게 해서 올라간 게 우리 잘못도 아니죠. 이거는 감독이 책임져야 되는 결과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렇다 그래서 지금 감독 자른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고, 어차피 이거는 이미 한 배를 탔고 쭉 가야 되거든요. 파라과이 좀 잘하길 바라야지. 대놓고 너무 밀려버리니까 그들의 실력 책정도 잘 안 돼. 얘네가 얼만큼 잘해서 왜 이렇게 됐는지가 평가가 잘 안 서요. 그러니까 이게 그 객관적인 시선이 무너진 것 같아요. 너무 처참하게 털려버리니까 고등학교 축구리그 팀이랑 프로팀이랑 붙어가지고 나온 결과지인 건지, 같은 프로팀인데 어느 한쪽의 실력이 아쉬워서 나온 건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격차가 너무 심했어서 오늘 한국 경기는 진짜 이강인 말고 솔직히 잘했다고 느낀 선수가 없어요.
그렇죠.
김민재가 그나마 전반전에 그런 쪽에 속했던 것 같은데, 근데 후반 들어오자마자 결정적인 실책으로 실점을 내줘버렸으니까 에스테방한테. 김민재도 이거는 책임 회피가 안 되는 부분인 것 같고, 이강인도 사실은 혼자서 너무 빛나긴 했는데 그 선수도 결국 경기를 못 바꿨고, 이거는 모두가 단체 생활을 하면서 단체 스포츠다 보니까 모두가 함께 비판을 이겨내야 될 것 같아요. 뭐 누구도 죄가 없다 이것도 딱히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강인도 그나마 돋보였던 거지 사실 경기를 바꾸진 못했기 때문에 이게 박한 평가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마 이 홍명보 감독은 그냥 SNS 뭐 안 하시는 것 같긴 한데 뭐 여론 같은 거 아예 보면 안 되고, 보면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패닉 될 것 같아요.
음.
패닉 완전. 욕이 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야 이게.
아무리 친선전이라지만 이건 좀 너무했다.